가자!
캡송?
자, 퍼시픽 스탠다드 작업.
오케이.
바인보드 볼버드에 있는 퍼시픽 스탠다드 은행 본점에 싹쓸이한.
우리 회사 아니에요?
어.
오!
어, 진짜 이 은행 털기네 이제.
사장님이 회사를.
아, 요, 요게, 요게 본 작업이고,
개또라이네.
어.
우린 이제 이걸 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거지.
어, 어, 어. 그건, 그건 그런데 아무튼 <laughs> 은행을 턴다는 거지 이제.
지금은. 어.
그렇죠.
쩌네.
전에 가보자.
오케이. <clears throat>
사모장 버린 게 아니라 사모장이 오늘 그 미팅이 있어가지고, 어, 그 여자랑 미팅하는 거 말고요. 음,
아, 전화 와, 전화 와서 받아보니까
음.
어, 어, 부산 갔단다.
부산이라 우리 집 온다 해서 갑자기
아, 진짜로? 온다나?
오지 말라 했죠.
오지 말라 했다고?
<laughs>
왜, 왜, 왜?
제 부모님 계시는데.
아,
왜 춤추고 있어 얘?
레스터 돈 많이 벌었거든.
아.
뭐 근데 다리 아프다고 해서 지팡이 짚고 다닌 거 아니었어요?
아, 저거 폼이다, 액세서리다.
You all look good, hmm? How do I look? I look like a, a model?
램 그 캐릭터가 처음 보는데 그
Like I work at Peckerwoods? <laughs>
엄청 좋아하네.
Like a regular dreamboat?
저, 저걸로 못 때리는겨.
<laughs> 잔인할 것 같아.
<laughs>
아, 타로 잘생겼다.
공룡같이 생겼는데.
Well,
<laughs>
김우빈, 김우빈.
<sighs> whatever.
<laughs>
김우빈.
We all love banks, hmm? Especially the, the big
응, 사랑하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제 우리 은행동 갔었는데.
ones with big risks, 'cause they just know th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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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어, 맞네.
if they went under, we'd all be dead.
은행동 직이지.
여기.
얘기 대전 지기.
Too big to fail? Hmm? Great idea. Let's put it to the test.
튀김 서브로 지게지.
아.
Hmm?
은행은 털면 사람들이 망할까나.
Well, it's a little something I came up with. I, uh, <laughs> I like to call it bank robbing with a social agenda, <laughs> if you will.
오,
<laughs> Something I,
어허.
철학적인데.
I tell myself so I can get some sleep at night.
어, 갑자기 우울해졌다. 조울, 조울증인갑다.
<laughs> 조울증.
조울증인갑다.
뭐지?
<laughs> 숙연해져.
Anyway, <clears throat> those overly leveraged turds at Pacific Standard Bank.
Pacific Standard Bank.
They are going to be hit at their flagship branch. How are we going to do that?
가장 큰 지점이란다. 그 다음에 메이지면 메이지 뭐 한 준비 한 삼십만 원 들겠네.
Well, it's a little complicated. There are some trucks that I need you to photograph.
어허.
One of those trucks has a built-in transponder. And we need our transponder to blip out a don't explode signal to the dye packs when we take them out of range of the Pacific Standard signal.
은낙지. 음, 희한하네.
Get it?
Get it.
Get it.
Got it?
All right, don't worry about it. Just photograph the trucks, and I'll tell you which one to hit. And once we've done that, we'll need to have the transponder programmed to Pacific Standards frequency. Now, my uh, signals expert, Avi Schwartzman, he's a he's uh, been on the run for years, you know, avoiding people, uh, holed up somewhere in the
애비 술 주문. 애비? 이름, 이름이 애비네.
에비.
middle of nowhere, near North Chumash.
음. 아이고.
You know, you go up there, you make nice, and you bring the device back.
에비.
Then I will brief you on the rest.
뭔가 춤 잘
What do you
어,
추더만 또.
say? Oh, not very
혼자 갈 수 있겠어요?
흠.
much, I imagine.
음, 배도 옷이 더럽노.
<laughs> 어, 이거 저 아니에요.
경 표정 엄청 걱정되는 표정으로 쳐다본다.
아니 아이가. 아, 우 우기가. 자, 퍼시픽 스탠다드 밴.
Be good!
퍼시픽 스탠다드 은행의 염료 팩을 무력화시키도록 reprogramming된 응답기가.
오케이.
잠깐만, 근데 염료 팩이란 게 뭐지?
염료?
그건가? 아까 얘기했던 거. 이 어느 구역을 지나면은 그 돈가방이 자, 저절로 폭파되게 만들게 갖고 그 세빔을 방지하는 거지.
네. 아.
오.
아, 뭐 아무튼 그런 거 아닐까? 아무튼 우...
세빔을 방지한다.
<laughs> 도난을 방지한다.
왜 좀, 좀 전문 용어였나?
<laughs> 어,
어.
우수하네.
굉장히 좀 세빔을 방지하는 기지.
<laughs>
음.
세빔.
맞지?
세빔을
<laughs>
음, 세빔 방지.
맞는 기지?
훔치가는 걸 방지하는 거야.
세빔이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자, 우편 배달 차량을 구해야 한다. 정확한 밴을 찾아내야 하니까 현장에 있는 몇 대의 밴을 카메, 카메라로 찍어.
카메라.
아, 역시 게이득.
오.
우리 길 안내자다.
갑시다.
어디 한번 길 안내를 해볼까?
오케이, 거기 길 안내자하고 내가 운전사 할게.
어, 알벨도 표정 더러워.
뭐가? 완전 잘생겼는데 지금.
관광객.
표정 완전 더러운데. 빡쳐 있는 표정인데 되게.
<laughs>
<laughs>
어떻길래? 난 내, 내 표정 되게 온순한데 지금.
됐다. 좀 불만 있나 사회에.
되게 잘생겼는데 지금.
갑시다.
나게!
오케이. 오.
어고.
<laughs> 고고.
끼.
산초. 야, 자전거 누군데?
야.
자전거 나와라.
자전거 뭐야 이거?
접니다.
<laughs>
길 안내자가 음성 대화로?
얍.
자, 길 안내자가 음성대화로 당신에게 밴으로 가는 뭐라고?
그럼 우리 육 인용 이거 타야 될 것 같은데요?
어? 트래키파이를 실행하래.
자, 시작하자.
우와.
지금 활동하고 있는 우편 배달 차량 네 대 중 하나에 달려있대. 자, 운전사랑 길 안내 겸 사진사가 짜게 돼서 움직여. 그러니까 둘둘로 짜게 돼서 나눠줘야 되나봐.
아, 둘둘.
음.
어, 트래키파이 앱으로 그러면 이거 스카이프 나눠야겠는데?
어, 나눠요 이거?
어.
그럼 내가 운전할게.
네.
어, 몇, 어, 아, 휴대전화의 신호로 그 목표가 어디로 가는지 알려줄 거라. 그럼 배도 나랑 가자.
네.
그럼 내, 내 엔터티 타. 어,
예.
엔터 뛰어.
어.
오케이.
그러니까 너, 너는 내 눈이 되고 나는 너의 발이 되는 거지.
네. 발이 되는 거죠.
어,
야, 그럼 차를 네가 운전해야 되네.
아, 제가 운전해야 되네요.
어,
어, 네가 운전자잖아.
제가 형의 눈이 되고 형이
어.
내가 너의 눈이 되고 네가 나의 발이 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 그거요. 오케이, 고.
에, 응.
<laughs>
칠 점, 칠 점 이 등급 언어, 언어, 그렇지, 그렇지.
어, 형.
어, 어, 어.
형. 어.
자,
왜?
뒤로.
수고하십시오.
아, 수고하십시오.
어, 어, 수고하십시오.
에.
형, 요 전방.
왜, 왜, 뭐?
열한 시 방향.
그러니까 그, 아, 일단 가면 돼?
네, 열한 시 방향 쪽으로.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이쪽, 이쪽.
야, 그러면 스카이프 나눴나?
네, 나눴어요. 지금 나갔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쭉 가면 돼?
네, 이쪽.
어,
어, 거의 다, 거의 가, 가까이 왔어. 갔어, 가까이 와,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왔어, 가까이 왔어.
뭐, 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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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느낌이 이상하다, 이거. 니 뭐, 뭐, 유령 보이는 것 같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laughs> 형, 앞으로 직진, 직진, 직진.
어디, 어디? 아, 오케이. 직진, 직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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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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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이거 들키면 안 된대요.
아, 이거 시간 제한이 있어. 빨리 가야 돼.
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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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간 제한에서 명심해야 돼.
계속, 계속, 계속. 예, 예.
어.
왼쪽.
어, 어, 왼쪽, 왼쪽, 오케이.
Turn left.
어, turn left at the corner.
그 다음 오른쪽.
어, 오른쪽. 어, turn right at the corner. Go straight.
어, 직선이에요, 이제.
어, 직선, 오케이, let's go. 오케이, 밟을게, 밟을게.
오케이. 왼쪽.
어, 왼, 왼쪽, 여기서 왼쪽?
살짝, 살짝, 살짝 왼쪽.
아, 살짝 왼쪽?
저 앞에, 저 앞에 왼쪽.
어, 어, 우기는 밴 촬영했대. 우리 왜 이렇게 늦어?
요 앞에, 옆에, 요 앞에, 옆에.
아, 뭐해, 우리?
요, 요, 직진, 직진.
아, 어?
저기 있어요. 저, 저 도로, 저 도로.
어디, 어디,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여기? 뒤에? 여기?
예.
여기?
바로 옆에 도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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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 저 다리 보이시죠? 저 다리 위에 있어요.
저, 아, 저 다리 위에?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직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거의 다 왔어요.
어, 뭐, 어, 어디, 어디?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어, 아,
오케이, 왼쪽. 요 앞에, 앞에, 앞에.
성훈이 왼쪽, 오른쪽 알지?
여기 있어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어.
뭐?
바로 앞에.
어디? 안 보여, 나는!
여기, 여기, 여기 가운데, 가운데, 가만히, 가만히. 여기, 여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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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저거, 저거 보다. 오른쪽 저거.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제가 찍어야 돼요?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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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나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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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방향평이, 어, 방, 어, 방향 표시 나와.
지나갔어, 지나갔어. 자, 제가 찍을게요. 제가 찍을게요.
어, 찍어, 찍어, 찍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방향 표시 해줄 수 있네.
어, 야, 이, 이쁘게 찍어, 이쁘게 찍어.
네, 이쁘게, 뿌띠하게 찍을게요.
어.
자, 김치. 오케이, 찍었어요.
어, nice, nice. 됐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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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다음. 자, 다시 실행할게요.
와, 미션 상당히 신박한데?
앞으로.
어, 어.
직진.
이게 이제 리신의 마음을 알 수 있지. 아!
직진, 직진, 직진.
아!
아!
아, 그만, ping 그만 좀.
<laughs>
Ping 좀. Ping 매너 좀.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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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저기요.
오케이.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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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직진, 직진, 직진.
한 번만 찍어줘.
<laughs> Oh, no, no, no.
음, 어.
It's no, no.
어, 어, 알았어, 알았어. 계속, 계속, 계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계속, 계속. 어, 그래서, 그래서.
<laughs> 계속, 계속, 계속.
어, 오케이, 오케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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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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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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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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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왼쪽, 여기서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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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오케이, 말이.
오케이. 직진.
어, 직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잠깐만, 하색이.
<laughs>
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직진.
어.
어, 왼쪽.
왼쪽, 또 왼쪽.
네.
어, 어, 우기 벌써 두 개 찍었어. 야, 뭐하니?
아, 이제 저희도 찾아요, 이제.
어, 어, 오른쪽.
오른쪽.
오, 오케이, 오케이.
직진.
어허.
여기! 공사장!
어, 어, 공사장, 공사장?
아, 아, 앞에, 앞에, 앞에. 아, 여기 가요. 여기 가면 돼요.
아, 뭐, 뭐, 니 길치가.
아, <laughs>
<laughs> 공사장이라며.
어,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디에? 어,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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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저거, 저거, 저거.
아, 앞에 차가 가린다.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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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찍어?
이렇게.
찍혀?
아, 형, 카, 여기 썬팅 너무 잘 돼 있어요.
찍혀, 찍혀?
썬팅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아, 어, 어, 어.
어, 찍었다, 근데. 신기하네.
끝인가? 네 개 다 찍었는데?
어, 여기 왔다.
네 개 다 찍었는데?
다 찍었어요. 이제 통화 참여해도 될 것 같은데, 저 두 명.
어, 어.
아! 됐다.
아!
우리, 우리 다 했어.
우리도 있어요.
또 다 했.
형, 그거 내비게이션 했어요?
자, 기다려보자.
밴을 훔치라는데?
어, 밴을 훔치러 가자.
저거다 저거다 밴, 밴 떴다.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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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고, 고고, 고고.
있다.
좋아, 경쟁이야.
야, 경쟁이야. 누가 먼저 가져갈지.
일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잠깐만 타로야 진정해라. 아니다 그건 아니다.
아, 예.
아, 지금 섬착폭탄 던질라 했나?
아니네.
아닙니다.
설마 팀원을 죽일라 했어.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코앞에, 코앞에.
알았어.
그러면 안 돼. 이런 걸로 써야지.
뭔 소리야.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맞잖아.
잠깐만, 저거 훔치면은 별 뜨지 않을까? 일단 훔치지.
별.
자, 훔쳐. 벨도 훔쳐, 벨도 훔쳐.
야, 멈춰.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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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 잠깐, 나 죽어.
야, 좀 이상하다. 정말 좀 이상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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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빨리 멈춰봐, 멈춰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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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
어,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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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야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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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태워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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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갈게, 일단 갈게, 일단 갈게.
마, 내 태워가야지!
형, 형. 형, 태워줘요.
뭐, 자식이.
아, 잠깐만, 막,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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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 태워줘요. <laughs>
예, 쫓아갈게요 쫓아갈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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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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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어, 뭐야 쟤 돌았는겨 저거.
네가 최대한 앞에서 막아야 된다. 야, 이거 이인 야, 이거 우리가 막을게요. 그쪽이 다 오케이?
어, 오케이, 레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 어,
어, 야,
got it, got it,
지금,
잠깐만, 막혔다, 막혔다.
got it,
어, 지금 이마 이마
야, 내가 탈게.
got it.
장애인.
지금 내가 타는데, 내가 타는 거.
Give it up, give it up.
아, 제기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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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야, 내가 잡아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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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훈아, 성훈아.
와, 내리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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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아, 막
<laughs>
하색.
내가 잡았어!
저 잡아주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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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멈춰봐라.
잡았어!
야, 멈춰보라. 야, 마,
저놈 잡아라!
멈춰봐라.
아, 아, 이 자식아.
엄마.
아, 이 자식 이거 너 몇 살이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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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아, 이 자식 내려보라고 임마.
아, 뭐야?
가진 자를 잡아라!
아, 개새. 아오, 나 짜.
가진 자를 잡아라!
야!
하, 아, 아,
어, 멈춰봐라.
네!
아, damn.
이, 이, 아씨.
God damn it.
아, 차, 차 어떻게 하죠? 형, 우리 차 잡자, 이거 잡자.
마, 이거 기차가, 이거
형, 이거.
아, 형, 얘 죽이면 안 돼요, 그냥.
기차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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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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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거지, 그거지, 그렇지. 잘한, 잘한다.
아!
세요. 잠깐 드릴게요.
아, 홀리,
와.
내가 쏠게.
홀리.
간다, 간다, 간다.
임마 개불도전데.
<laughs> 스윙 승교. 간다. 우리한테 맡겨라.
마씨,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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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쁜데 뭐가지?
우리 우리 B클래스 랜처 엑스엘인.
따쁜데. 아, 아, 기차 막기보다 더 어렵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아,
어, 오케이, 우리 다 왔다, 다 왔다.
아, 아,
오케이, 형 준비해. 형 stop!
간다.
Shut me! Shutting!
마씨, 뭐 뭔데 뭔데 뭐, 뭐 대가리 다이아몬드가 왜 안 죽는데?
Shutting me!
뭔데?
어!
뭔데 임마?
방탄유리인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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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어, 형 방탄유리인데요?
개빡치네. 안 된다.
아!
아, 아, 개빡친다. 아, 개빡친다. 개빡친다. 아,
야, 이거 야 지기네 이 미션. <laughs>
이게 미션?
아,
야, 이때까지 했던 미션 중에 제일 어렵다.
개빡, 개빡친다.
이때까지 했던 중에 제일 어렵다.
개빡친다. 아,
야, 정말 지게 저 주관이 뚜렷한 애네.
아니 전마 쐈는데 안 맞던데요 총을.
정말 되게
아, 총알을 직진, 직진. 여기, 여기.
많어. 내비를 보라고 얘.
예.
쪽.
아, 저, 저 면허가 없어갖고.
아, 맞나.
아, 잠깐만, 형, 형, 직진, 직진, 직진. 아, 형, 형, 안 돼, 안 돼. 유턴, 유턴, 유턴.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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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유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직진.
쭉 직진 쭉.
야, <clears throat> 어, 아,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바로 앞에 있어요. 저기, 저거, 저거, 저거. 어, 형 걸리면 안 돼, 우리.
안 걸린다, 암마, 씨. 여기서 불법 유턴.
유턴. 자, 김치 할게요. 김치. 됐어요, 형.
오케이. 수고하세요.
네, 고생하십시오. 직진. <laughs> 나 이 미션 또 하다니. <laughs> 아, 너무 좋아라. 계속 직진하면 돼요. 계속.
여기서 왼쪽.
아, 그, 그대로 직진.
어.
그 다음에 우회.
야, <clears throat> 여기서?
아니, 아니, 아직이요.
어, 아, 미리 알려주지 마라. 어, 우리 내, 내비게이션 찐빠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일로.
어, 저기, 저기, 아까 방금 저기, 우리 저기, 아까.
아, 오케이, 말이. 야, 내비게이션 뭐, 노래 안 나오나?
아나나나.
뭐, 시, <laughs> 신음 소리 뭐.
직진.
여기서 오른쪽.
오케이. 직진. 계속 직진.
어.
쭉.
어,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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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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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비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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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계속 가면 돼요.
여기서 좌회전. 쭉.
네, 계속. 그 다음 좌 우회전. 우회전. 여기에요. <laughs> 경적은 왜 울려요? 여기 앞에 있어요.
폼이지. 어, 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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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형, 여기 앞에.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감하게. 망설이지 말고 초점 잡고.
가만, 가만. 가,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남았어요.
아하.
어? 우, 좌, 우회전, 우회전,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어, 뭐 좌우도 모르지? <laughs> 뭐 왜?
어? 어, 직진.
어허.
음, 어, 좌회전?
좌회전? 아, 뭘 물음표인데 왜? 아, 내비게이션이 물음표 뭔데?
좌회전? <laughs> 좌회전?
어?
아니, 아니 왜 이렇게 표시가 돼 이거?
저
아니,
전방 오백 미터 앞 과속 방지턱?
<laughs> 어 이거 좌회전?
일까나?
아, 형 좌회전일까나? 형 좌회전 해야 돼요.
좌회전이 안 되는데요.
형 유턴 해야 돼, 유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나, 들어 나가는 데 없나?
자, 직진, 직진, 직진. 어, 우회전?
알았어. 아,
형 내려가야 돼요 저희.
아, 일로 가면 되겠다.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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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빠져갖고 휴게소 들어갖고 호두과자 하나만 사가자.
네, 여기 그래서 에? 아, 좋아요, 좋아요.
통감자도
저는 그거 버터, 버터 그 감자.
그냥 내가 사주는 거 쳐 드세요.
네. 어, 우회전. 오케이, 직진. 우회전.
그거 좀 빨리 말해주면 안 되나?
아, 아까, 아까는, 아까는 천천히 말하라면서요.
아, 뭔데?
좌회전, 좌회전.
아, 너무 천천히잖아.
그런가요? 직진. 오케이, 직진. 전방 오십 미터 앞에서 좌회전.
오케이, 확인.
오케이. 그 다음 우회전.
아이씨. 아이.
<laughs> 콤보 넣는 것 같아.
아이, 나지.
어, 좌회전.
그니까, 막, 여기서 좌회전하라고?
아니, 어, 이거 막 이렇게 나 있는데요?
뭐 어쩌란 건데? 한 바퀴 돌자고?
뭐 어디로 가라는 거야?
뭐, 뭔데, 니 나랑 벚꽃놀이 나왔나?
아니, 잠깐. 어, 자, 형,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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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턴, 뒤로.
아, 뭐, 하, 이 자식이.
어, 여기 있대. 어, 뭐야, 이 위에 있어요, 형.
어디, 어디? 어디, 위에, 어디?
그, 저 다리, 저 다리.
아, 여 다리.
네. 어, 저 뒤에 있다는, 그 뭐야, 이거.
아, 아, 이 내비 상당히 지, 아, 저 뒤에 있네, 뒤에 있네, 뒤에 있네.
어, 자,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다행이다. 아.
아, 됐네, 됐네, 끝났네. 아, 저거 우리 앞에 있는 거 저거 아이가?
이거요?
어, 아, 아니네, 아니네.
뺏어볼까요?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아니다. 됐다.
아, 이 미션 되게 어렵네. <laughs>
하.
됐습니까?
아, 나 찍었어, 우리.
갑시다.
어, 저기, 어, 어, 바로 앞에 있다.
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이 아닌데?
아니, 아니, 저, 저쪽, 저쪽 팀.
우리 우리 바로 앞에, 우리 바로 앞에.
어, 우리 바로 앞이다.
어, 저쪽 팀 바로 앞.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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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멈춰있다, 멈춰있다. 지금 멈춰있다. 지금 내가 한다, 한다.
뺏어, 뺏어, 그거 뺏어야 돼.
햄고 햄고 햄고.
마리 좀 내리봐라. 어, 내리봐라. 내리봐, 이 자식아.
야, 됐다.
그렇지.
뺏었다, 뺏었다.
아니, 이마에 쉽게 갈 건데.
<laughs> 아, 이게 신호 걸려있어서 그렇네.
어? 이마에 쉽게.
아, 이게 신호 걸려있을 때 방심할 때 써야 됐다.
아.
방심할.
아, 우리가 대놓고 뺏으랄까.
우리 막 처음부터 막 우리 처음부터 막 북북 치니까 끝났네.
이야, 지기네.
야,
이겁니다.
멋지네.
뭐입니까?
가자. 아니, 이렇게 쉽게 할 건데.
<laughs>
<laughs> 그 고생 다 하면서 결국 터트리고.
그 난리를 치면서.
쉽네.
이 뒤에 뭐 있노? 이 뒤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 아까 너무 재밌었는데.
오케이. 다 왔다. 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
아, 그만해라. 내비 끝났다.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어, 임마 이거.
아, 내비게이션 다 끝났네.
어, 아이 아이나비 성우 더빙하겠네 이거 이제.
여기, 여기 안쪽, 여기 안쪽. <laughs> 아이나비. 어, 왜 밴이 안 오지?
그쪽이 너무 빠른 건데요.
그런가요? 아, 우리가 너무 빨랐구나.
어, 물, 어, 어, 물 떨어진다. 어.
마중 나가야겠다.
하... 어이.
에.
맞는겨.
나왔군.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된다고.
됐어. 아, 이렇게 쉽게 끝날 거를.
어, 드디어 끝났다. 아유.
이거를 아까 전에 개고생을 해갖고.
또 얘다. 페이지.
어, 얘 해커다, 해커.
This the one?
입술 검은해. 아,
어, 뭐고?
Transponder should be back
개, 개,
우리가 만지면 안 돼?
here.
개냉정하다.
나빴네.
없는데.
Yep.
어?
That's the model.
조혜련 씨?
When you can, take it to Lester's guy.
아, 아니다 아니다. 조용히. 아, 저건가 보다. 옷 진짜 못 입는다.
<laughs>
이야.
아, 이거 이건 훔친 사람이 일 등이네.
그러니까.
그러네.
음. <clears throat> 무의미하지.
아, 부질없지.
저 여자 <clears throat> 딱 저펄 처음 봤을 때 그 느낌 난다. 진짜 옷 진짜 못 입는 느낌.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